네, 안녕하세요. 웨일에서 피씨 브라우저를 기획하고 있는 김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웨일이 출시되었을 즈음 합류해서 현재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브라우저가 사용자들을 좀 더 도와주었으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이건 브라우저의 역할의 변화랑도 관련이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브라우저를 시작했을 때, 경험했을 때 느꼈던 것이 브라우저가 점점 오에스처럼 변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거는 예전에는 어플리케이션 단위로 우리가 작업을 하고 우리가 작업한 내용을 파일로 저장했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웹을 베이스로 해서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고 모든 것이 웹 베이스로 운영된단 말이죠. 이 상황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모든 작업들을 다 브라우저에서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브라우저가 예전처럼 단순히 웹페이지를 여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문서도 작업을 하고 이미지 작업도 하고 동영상도 편집하고 되게 복잡다단한 많은 일들을 브라우저 위에서 하게 되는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브라우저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래서 예전처럼 소극적으로 단순히 웹페이지를 보여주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생산적인 작업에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브라우저가 더 열심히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웨일 브라우저는 현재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이 부분은 에이아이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 앞으로도. 근데 그 에이아이를 어디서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결국은 브라우저가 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대의 브라우저는 또 어떻게 사용자들한테 도움을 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웨일은 다른 브라우저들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브라우저라고 생각을 해요. 사용자들과 소통하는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 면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오래된 브라우저들은 사실 브라우저 역할이 되게 소극적이고 크지 않았어요. 자기의 존재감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었고 단순히 웹페이지만 여는 데 그쳤는데, 이제 브라우저에서 우리의 액션들과 작업들이 복잡해지면서 사용자들은 더 많은 걸 필요로 하고 있거든요. 웨일은 그래서 오래전부터 사용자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너는 뭐가 필요하지? 우리가 무엇을 해주면 너가 더 편해지고, 편해질 수 있어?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어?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사용자들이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면 저희가 넣어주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어떤 설정, 콘텐츠, 기능적으로도 훨씬 어, 가진 게 많아요. 물론 이것들을 어떻게 잘 편하고 심플하게 제공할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일이 갖고 있는 차별성이나 정체성은 그런 적극성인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사용자를 도와주겠다는 어떤 의지, 그리고 적극적으로 당신과 소통하겠다는 그런 어떤 방향이 우리의 차별성 같습니다.
사실 데이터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의 특징이 저희는 브라우저를 만드는 사람들인 동시에 브라우저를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용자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치에서 느껴지는 것 이상으로 저희가 사용자로서 느껴지는 어떤 기능적인 경험적인 만족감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전 듀얼 탭을 꼽고 싶어요. 듀얼 탭은 어, 쉽게 생각하면 화면을 단순히 나눠서 두 개의 페이지를 한 번에 보는 split view인데, split view 자체는 사실 다른 오에스나 다른 브라우저들도 다 갖고 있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듀얼 탭은 조금 달라요. 단순히 화면을 그 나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떤 액션이 이어질지, 그리고 그걸 사용함에 있어서 어떤 불편함들이 있는지를 계속 고민하면서 하나씩 해결해 갔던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화면이 너무 좁다라고 하면은 화면을 펼칠 수 있는 기능을 준다든지, 아니면 화면이 두 개다 보니까 어디에서 열어야 될지, 어떻게 여는 것이 더 편할지 헷갈릴 때 어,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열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옵션들이나 기능들을 사용자의 그 사용성에 맞게 계속 진화시켰던 기능이라서 지금도 좀 뿌듯하기도 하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제가 작년에 미국 여행 한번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여행에 대한 어떤 정보를 찾는다는 상황을 가정해 봤을 때, 예를 들면 처음에 검색을 해야겠죠. 검색을 위해서 저는 주소창 위젯을 열 거예요. 왜냐하면 omnibox를 클릭하는, 클릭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소창 위젯을 열어서 검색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결과 페이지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듀얼 탭으로 열 거예요. 듀얼 탭으로 열면 하나의 리스트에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를 굉장히 빠르게 탐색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듀얼 탭을 열거나 닫거나 할 때는 마우스 제스처나 아니면은 드래그와 같은 동작을 이용할 거고요. 거기서 추가적인 검색이 이루어질 때, 예를 들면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다가 어떤 브이로그를 찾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야 될 때는 어, 저희 멀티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특정 키워드를 입력하고 다른 검색 엔진을 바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보통의 다른 브라우저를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빠르게 내가 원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저희의 방향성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저는 웨일이 어떤 브라우저와 웹의 가능성을 계속 확장시켜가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존의 브라우저가 하던 것 이상의 것을 계속 탐구하고 넓혀가면서 어, 브라우저에서 이런 것도 해? 아, 브라우저가 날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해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저 또한 그런 사용자의 바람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웨일팀에서 frontend 개발을 하고 있는 김현재입니다. 웨일 브라우저의 다양한 기능들을 웹 기술로 구현해왔고, 특히 사용자 경험을 세밀하게 다듬는 부분에 많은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늘 사용자에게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웨일팀은 항상 사용자의 실제 사용 경험에서 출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웹에서 유용한 정보나 자료를 발견했을 때 이를 저장하고 정리하거나 다른 사람과 쉽게 공유하고 싶어 하신다는 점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단순히 북마크를 넘어서 이미지, 텍스트, 링크 등 다양한 콘텐츠를 한데 모아 관리하고 필요할 때는 간편하게 꺼내 쓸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스크랩북입니다. 스크랩북은 혼자 보는 용도뿐 아니라 팀이나 친구들과의 공유, 협업에도 유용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자료를 정리하거나 여행 일정을 함께 구성하는 데에도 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브라우저가 단순히 정보를 보는 도구를 넘어서 정보를 활용하고 공유하는 도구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스크랩북에서 제가 가장 아끼는 기능은 컨텐츠 공유 기능입니다. 단순히 저장하는 걸 넘어서 내가 모아둔 컨텐츠를 다른 사람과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사람과 컨텐츠를 공유하고 싶을 때 일일이 링크나 파일로 전달하는 대신 스크랩북 공유 기능을 이용하면 쉽게 많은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어요. 특히 프로젝트나 스터디, 여행 준비할 때 굉장히 유용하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한 컨텐츠가 시각적으로 예쁘게 정리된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무언가를 정리하고 공유할 때 단순한 리스트가 아니라 하나의 작은 웹페이지처럼 보여지니까 보는 사람도 훨씬 더 직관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웨일이 단순히 웹을 탐색하는 도구를 넘어서 사용자의 삶과 일 속에서 실제로 쓰이는 브라우저가 되길 바랍니다. 스크랩북을 통해 웨일은 정보를 저장하는 것뿐 아니라 이를 다시 활용하고 필요한 사람들과 나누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브라우저로 인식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요즘은 개인 작업뿐 아니라 팀 단위의 협업도 브라우저 위에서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웨일은 점점 더 협업에 강한 브라우저, 그리고 일 잘하는 사람들의 브라우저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사용자가 스스로를 더 잘 정리하고 타인과 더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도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심에 웨일이 있고 앞으로도 그런 도구로서 진화해 나갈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이 년 반 동안 웨일팀에서 웨일 모바일과 웨일 오토모티브를 기획하고 있는 노윤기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었다면 완성도일 것 같아요. 웨일 모바일은 사실 지금의 안정적인 모습을 갖춘 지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난 이 년간은 팀의 모든 에너지를 브라우저 자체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모두 쏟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뭔가 눈에 띄는 한방보다는 이상하다고 느낄 틈이 없는 기본기를 갖추려고 가장 노력했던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도 큐엠, 개발, 디자인, 기획할 것 없이 완성도와 관련된 논의를 정말 자주 하고 있고요. 이 정도면 우리가 생각한 기준에 닿았는지, 실제로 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상하진 않을지 등등 항상 꼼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이 끝난 시점부터 큐에이가 시작되기 전까지 미리 집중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이상한 점이 없는지 꼼꼼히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탭 알림이라는 기능입니다. 사실 모바일에서는 다른 앱들이랑 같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브라우징을 하다가도 다른 앱들로 넘어가게 되면서 탐색의 흐름이 끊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막상 기억해야 될 정보들은 놓치게 되기도 하고 이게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잠깐 보다만 탭들이 여러 개가 금방 쌓이고 말거든요. 내가 이 정보는 꼭 놓치지 않고 다시 봐야겠다라는 페이지가 있으시면 탭 알림을 설정하시면 원하시는 시간에 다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리마인드 할 수 있는 앱 푸시 알림을 보내주는 기능입니다. 주소창에 쓰리닷 버튼을 누르시면 알림 설정 버튼이 있는데요. 요걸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다시 알림을 받아보실 날짜와 시간, 그리고 알림을 받아보실 시간을 설정하면 끝입니다. 설정한 페이지들은 메뉴의 알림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수정하시거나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웨일이 엄청난 한방을 가지고 있는 브라우저는 아니지만 한번 써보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브라우저거든요. 웹을 사용하면서 생기는 사소한 불편함들을 하나하나씩 줄여가는 데 집중한 서비스다 보니까 아, 이거다 싶은 기능은 없을 수 있어도 한번 쓰다 보면 스며가듯이 웨일에 녹아드는 경험을 하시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는 조금 더 똑똑하고 트렌디하고 신선한 웨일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웨일팀에서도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서 어떻게 하면 한 끗을 더할 수 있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일에 합류한 지 팔 년 차 된 개발자 장상석입니다. 웨일팀에서 윈도우나 맥 같은 데스크탑 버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웨일의 화상회의 플랫폼 웨일온을 개발했고 지금은 새로운 기능인 멀티플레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화상회의를 하다 보면 웹페이지를 띄워서 공유를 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그때마다 보통 화면 공유를 이용하는데 그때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웹페이지의 경우에는 보통 유알엘을 공유하고 유알엘에 각자 접속해서 페이지를 확인하는 불편함 때문에 같이 일할 수 있는 툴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시중에 있는 다양한 협업 툴을 사용해 봤는데 한계를 느꼈고 그 한계를 웹브라우저라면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멀티플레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이 멀티플레이를 활용할 가장 이상적인 상황으로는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상황으로는 조모임이나 협업 과제를 하기 위해서 회의실에 모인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자 노트북을 챙겨와서 자료를 찾아보고 찾은 자료들을 멀티플레이에 띄우고 그 각자의 기기로 그 자료들을 검토하고 피드백합니다. 자료에 연결된 링크들을 눌러보며 해당 자료가 적절한지 검토하기 용이합니다. 두 번째 상황은 매주 진행하는 주간회의입니다. 한 주 동안 진행한 과제들을 각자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경우입니다. 내가 진행한 업무를 한 곳에 모아둔 페이지를 열어서 보고하고 각 세부사항에 대해서는 각자가 확인해보고 궁금한 점을 물어보면 됩니다. 스포트라이트나 팔로우 기능들을 활용하면 간단하게 발표자 권한을 얻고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웨일이 출시될 때부터 omnitasking은 웨일의 강점이었습니다. Dual tab, sidebar 같은 기능들이 대표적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 omnitasking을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멀티플레이 기능은 웨일이 단순히 효율적인 브라우저라는 것을 넘어 함께 일하고 함께 연결되는 브라우저라는 새로운 의미를 더하게 된 것이죠. 이건 단순히 기능 추가가 아니라 웨일이 지향하는 미래형 협업 도구의 모습을 보여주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웨일을 생각해보자면 웨일이 더 똑똑해질 것 같습니다. 대 에이아이 시대에서 브라우저가 나아갈 길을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길의 끝자락에는 똑똑하면서 또 친절한 브라우저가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인 목표로는 데스크탑 버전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잘 제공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웨일팀에서 육 년째 안드로이드 개발을 하고 있는 오승훈입니다. 웨일을 사용할 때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검색어로 검색을 할 때 검색어를 유지를 해서 멀티 검색 엔진에서 검색할 수 있도록 했고, 또 그렇게 검색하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퀵 서치로 바로 검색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검색한 결과를 피씨 웨일과 쉽게 연동할 수 있는 최근 탭, hands-off, 그리고 스크랩북 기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브라우저는 크로미움 브라우저입니다. 웨일 또한 마찬가지인데 이 크로미움 브라우저가 꽤 오래된 프로젝트이기도 하고 오픈소스이기도 해서 꽤 방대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소수 인원으로 크로미움의 최신 코드를 충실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크로미움의 최신 기능과 보안 패치를 웨일에 담고 있어서 사용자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쓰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거나 기존 기능을 개선할 때에는 먼저 사용자들의 행동 데이터를 참고합니다. 그 후 사용자가 선호하는 기능이나 위치 등을 파악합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어디에 배치할지 등을 정합니다. 이런 식의 데이터 기반 결정은 사용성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실제 기능의 노출률과 사용 빈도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웨일 연구소라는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적극적으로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브라우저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일에서 디자인 시스템, 데스크톱 브라우저 앱, automotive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동일혜입니다. 웨일 디자인의 핵심 키워드는 몰입과 확장성이라고 생각해요. 웨일 브라우저를 예를 들면 사이드 패널이나 퀵 서치처럼 화면을 벗어나지 않고도 다양한 작업을 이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또한 인터페이스는 시각적 복잡도를 줄이고 정보 구조를 정돈함으로써 사용자가 유아이에 방해받지 않고 컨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결국 웨일은 필요한 기능은 유연하게 확장하고 몰입은 방해하지 않는 디자인을 지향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웨일스러운 디자인이란 사용자가 딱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기능이 도와주는 것이 웨일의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능이 겉으로 다 드러나지 않아서 복잡해 보이지 않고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기능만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점이 웨일만의 특징이에요. 즉, 콘텐츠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절제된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되 곳곳에 디테일을 녹여 사용자가 마치 웨일은 나에게 최적화되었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이 웨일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최근에 한 디자인 중에서는 웨일 오토모티브일 것 같아요. 웨일 오토모티브는 일반적인 데스크톱 브라우저를 단순히 사이즈만 맞게 차로 옮긴 것이 아니라 차량 안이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도 안전하고 직관적인 웹 서치가 가능하도록 도와주고 웹을 마치 앱 경험처럼 느낄 수 있도록 최적화한 디자인입니다. 특히 사용자들이 긍정적으로 반응했던 부분은 크고 간결한 터치 유아이, 그리고 차량용에 최적화한 유엑스를 통해 브라우저 같지 않은 브라우징 경험을 제공한 것인데요. 앱처럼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즐겨찾기, 그리고 운전자와 보조석 모두를 고려한 직관적인 웹 내비게이션 설계가 특히 좋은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 이 경험을 통해 브라우저도 차량 안에서 사용자의 맥락에 맞게 재설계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게 저희 팀에게도 매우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웨일은 단순한 웹 브라우저를 넘어서 여러 device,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끊김없이 연결되는 사용자 맞춤형 browsing 경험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특히 웨일 오토모티브, 웨일 오에스처럼 데스크톱이나 모바일을 넘어서 차량이나 교육 환경, 업무 현장 등 다양한 삶의 맥락 속에서 웨일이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모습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웨일에서 모바일 브라우저, 홈페이지, 스토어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덕트 디자이너 이수지입니다. 모바일 유엑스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직관성과 일관성입니다. 사용자가 무엇을 하려는지, 어떤 화면에서 어떤 기능을 원하는지 예측하여 설계하였습니다. 사용자에게 일관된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모든 화면을 신경 썼지만 그 중에서도 onboarding 화면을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아직 오픈 전이긴 한데요. 웨일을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가 어, 웨일 브라우저는 뭔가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기능 소개와 인터랙션으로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시각적 계층 구조와 디테일, 그리고 seamless한 인터랙션으로 브라우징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정리하면 시각적 피로를 줄이면서 일관된 유엑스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앞으로 웨일은 더 똑똑해지고 더 편리해질 거예요. 에이아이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용자의 맥락을 이해하는 맞춤형 브라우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웨일에서 모든 프로덕트의 사용성 개선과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사용자 피드백을 바탕으로 더 나은 웨일을 만들고 있는 정치환이라고 합니다. 웨일 연구소 운영을 통해 실제 사용자들의 목소리를 가까이 듣고 이를 제품에 반영하는 일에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기술과 감성 사이에서 웨일이 늘 사람을 위한 브라우저로 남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웨일은 비투씨뿐만 아니고 학교 현장에서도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한 초등학교 선생님께서 웨일을 수업 시간에 적극 활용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다. 웨일 스페이스와 quick search sidebar 기능 덕분에 수업 효율이 확 올라갔다고 하셨죠. 그 선생님의 요청으로 키보드 조작이 서툰 아이들을 위해 단축키 유아이 개선을 빠르게 반영했습니다. 그 개선으로 통해 아이들이 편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따뜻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기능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의미 있는 변화가 된다는 걸 그때 실감했고, 그런 변화를 만들고 있는 우리들이 자랑스럽기까지 했어요.
웨일은 사용자를 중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행동을 방해하지 않는 안정성, 그리고 사용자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사용성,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비기능적인 요소, 성능 보안, 안정성 기능도 체크합니다. 특히 업데이트 이후 발생할 수 있는 regression 오류나 비정상적인 종료 등의 리스크를 사전에 식별하고 이에서 정밀한 테스트 설계와 자동화 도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기와 오에스 환경에서의 사용성을 확인해 모든 사용자가 동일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라우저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상할 수 있고 실망시키지 않는 브라우저로 남고 싶습니다. 사용자가 의심 없이 클릭하고 고민 없이 입력하고 걱정 없이 브라우징할 수 있는 환경. 웨일은 겉으로는 부드럽고 감성적이지만 그 안에는 정밀한 품질 관리와 예측 가능한 동작이 뒷받침되는 제품입니다. 그런 신뢰감이 저희가 지향해야 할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일팀에서 웨일 브라우저와 웨일 오에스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이형욱입니다. 어, 웨일팀이 시작할 때부터 같이 함께 했고요. 브라우저 개발 및 관련 기술을 연구한 지 벌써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웨일 브라우저가 씨비티를 시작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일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어, 개발하던 웨일 브라우저를 어, 세상에 처음 선보이던 날이라 가지고 어, 설렘과 어, 기대감이 컸었습니다. 사용자들의 반응 하나하나에 저희가 귀를 기울이며 사용자들의 피드백들을 어, 굉장히 많이 개선해 가지고 브라우저가 굉장히 어, 사용성과 기능들이 대폭 개선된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어, 웨일이 처음에는 웨일 브라우저로 시작하였지만 웨일북용 오에스인 웨일 오에스와 로봇 전용 오에스인 아크마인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어, 팀 네이버의 어, 여러 서비스들을 어, 다양한 플랫폼과 디바이스에 전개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기존 오에스 및 어, 하드웨어의 제약을 뛰어넘어 어, 사용자들에게 혁신적이고 디바이스 간 연결된 어, 다양한 경험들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터넷으로 어, 다양한 회사 업무, 어, 쇼핑, 취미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대에 브라우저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웨일은 단순한 웹탐색 도구를 뛰어넘어 사용자의 니즈를 이해하고 돕는 진정한 어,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어, 진화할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웨일팀에서 마케팅 운영 지원 업무를 맡고 있는 김윤진입니다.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웨일을 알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홍보하는 영상 및 이미지 콘텐츠를 팀원분들과 함께 기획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웨일을 처음 알게 됐을 때는 약간 신축 아파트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어, 다른 브라우저들에 비해서 아이콘이나 사이, 사이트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트렌디했고, 또 브라우저를 처음 실행했을 때 화면을 보면 사이드바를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엄청 많은 기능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워낙에 컴맹이다 보니 이 기능들을 다 알아가고 브라우저의 활용도를 높이기까지에는 좀 적응 기간이 꽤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축 아파트 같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웨일 브라우저 하나면 모든 게 가능하다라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도 콘텐츠를 기획하면서 브라우저에 대해서 많이 배워가고 있는데 알면 알수록 다른 브라우저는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어, 스크랩북, 영역 캡처, 뭐 마우스 제스처, 그리고 배경 테마 등등 저한테 딱 맞는 브라우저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했어요. 약간 휴대폰 같은 느낌? 그만큼 활용도가 높은 브라우저라는 점을 콘텐츠를 기획할 때 강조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웨일은 어렵지 않다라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뭔가 저처럼 컴퓨터나 이런 디바이스들을 잘 다루지 못하시는 분들은 아이티 서비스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고 차갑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직관적이고 사용하기도 쉽고 어, 제가 사용하기 편리한 방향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했어요. 그리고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고 또 웨일 프렌즈 캐릭터가 확실하다 보니 친근하고 귀엽게까지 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정이 들어버렸습니다. 어, 제 인터넷 생활에 편리한 도구로서의 브라우저가 아니라 제 인터넷 생활이 곧 웨일이 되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웨일도 사람들의 일상 속 일부분을 공유하는 존재로서 그 가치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웨일은 진행형이다.
가능성을 계속 확장시켜가는
똑똑하고 트렌디하고
사람과 정보를 이어주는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매일을 이해하는
풍요롭게 만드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더 똑똑해지고
함께 일상을 공유하는 웹메이트?
필요한 건 다 있다.